응? 아, 음, 녹화되나요? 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 또 어, 여러분과 주식 강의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주식. 정확히 따지자면 어, 좀 경제, 거시경제 관점으로 좀 이거는 접근하는 강의라고, 어, 강의라고 보시면 어, 좋겠네요. 잘 보이시나요? 어. 음, 거시경제. 어, 어디서부터 해야 하나. 지금 일단 먼저 고지해 드릴 게 뭐냐면, 오늘 날짜가 어, 지금 보면은 이, 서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삼 일 현재 오후 두 시 십이 분 기점으로 해서 한번 제가 강의를 하고 있다는 걸 먼저 어, 어, 제가 강의 초입부터 이걸 먼저 고지합니다. 이거 나중에 엉뚱한 때 시기에 이거 나중에 뒤늦게 봤다가 그게 그때 시기인 줄 알고 이게 착각을 하면 안 되니까, 지금 현 시기가 언제냐? 이천삼십, 아, 이천이십이 년 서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삼 일 기점으로 한번 지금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현재의 어, 유동 상황. 오늘의 어, 주 강의는 어, 저기, 어, 경제의, 화폐 경제의 수축 국면과 팽창 국면, 수축과 팽창에 대해, 화폐의 수축과 팽창에 대해서 강의를 할 겁니다. <clears throat> 아, 어저께 좀 무리를 했더니 목이 아프네요. 어, 노래를 좀 많이 했더니. 아. 자, 수축과 팽창. 네. 자, 여기 수축은 뭔가요? 자, 수축은 쪼그라드는 거. 마치 풍선이 바람에 훅 빠진 게 완전 수축 상태. 팽창은 뭐예요? 풍선이 터질까 말까 빵빵하게 이렇게 저기, 이렇게 저기, 어, 팽창한 상태, 커진 상태, 바람이 들어가서. 그러면 이 풍선에 들어가는 바, 경, 저기 바람과 같은 게 이 경제에서 뭔가요? 네, 머니, 돈입니다. 아니, 바람이 뭐 풍선 속에 들어가요? 어, 일종의 비유법이에요. 음, 돈이 정확히 따지자면, 자, 여기서 개념을 잘 잡고 가셔야 돼. 이해를 하셔야 돼, 이거는. 이거 뭐, 제 강의를 한자 토시 없이 왜는, 왜 해봤자 이건 필요가 없고, 이해를 해야 돼요. 일단 이해를 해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응용을 하고 이제 분석이 되지, 이걸 이해를 못하고 그냥 달달달달달달달 사지선답에다 이게 뭐, 뭐, 뭐 이렇게 체크만 하면 그런 식으로 공부하시면 안 돼요. 원리를 이해를 해야 돼요. 돈의 원리를.
예전에도 그 돈의 원리에 대해서 제가 많이 설명드렸는데, 좀 약간 장님 문고리 잡는 식으로 제가 좀 강의를 한 게 있어요. 왜냐면 저도 그 당시 제, 저도 가면 갈수록 이게 계속 공부를 하고 분석을 하면서 제 경험치 능력이 늘어나기 때문에 옛날 강의와 지금 강의가 좀 많이 틀릴 거예요. 자, 그 점을 인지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자, 풍선 있어요? 아, 풍선이 없구나. 풍선 하나 사올 걸 그랬나? 자, 풍선 있어요? 풍선이 확 쪼그라들어 있어요. 이건 뭐냐? 시중에 돈이 없어요. 시중에 돈이 없어요. 이게 수축, 저기 수축 국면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돈이라는 바람을 훅 불어요. 돈이라는 바람을 훅 불면 쫙 이렇게 커지겠죠. 빵빵하게 커지겠죠? 자, 예, 자, 돈이란 바람을 분다는 건 뭐냐? 시중에 돈이 넘쳐나요. 자, 이해가 되시죠? 어? 뭔 소리지? 자, 이해가 되시나요? 이, 이거 굉장히 개념을 잘 잡고 가셔야 돼요. 자, 돈이라는 게 이게, 어, 어떻게 하나요? 예전 같은 게는 이게 돈이 보통 이게 금이나 이런 걸 많이 통용을 됐어요. 그럼 금 같은 건 굉장히 한정적이기 때문에 쉽게 만들어낼 수도 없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하나요? 어, 그냥 종이에다 그냥 이렇게 막 찍으면 돼요. 그리고 시중에다 확 퍼뜨리면 돼요. 쉽죠? 어. 그럼 예전에 예시를 하나 드릴까요? 금의, 금의 역사. 금이 돈이었죠. 자, 이, 이, 저기, 수축과 팽창. 자, 돈, 이게 막, 돈, 돈을, 돈을 저기 풍선에다 넣으면, 이렇게 훅 불면 팽창 팍 해요. 그러다가 돈이 쑥 시중에서 빠져나가면 이게 또 풍선이 쪼그라들어요. 어. 자, 이게, 이게 바람이 마치 돈과 같아요. 자, 역사적인 사례를 하나 보겠습니다. 어, 어, 예, 예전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 로마 시대 때를 한번 이렇게 해요. 로마 시대 때하고 식민지 시대 두 개 시대가 있는데, 로마 시대를 예를 들게요. 이제 로마 시대 때 시저가 어마어마한 빚을 져요. 시저가. 어, 이건 역사적으로 아마 다 이건 나와, 옛날 다큐멘터리 다 나왔으니까, 어, 이건 팩트, 어, 체크하셔도 돼요. 어. 예전에 시저가 돈을 어마어마하게 써요. 아니, 그 돈을 어디다 했나요? 어, 대부분이 군대 양성하는 데 많이 썼어요.
왜요, 왜요, 왜요? 자기의 그 군대를 갖다가 자기의 기득권을 그걸 갖다가 이게 더 하기 위해서, 어, 이걸, 이걸, 하기 위해서 이제 군대를 많이 양성해. 군대 양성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요. 그래, 어떻게 하냐? 군대를 양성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저기 그 비용이 드니까 금이 많이 필요하죠, 예전에. 돈이 그 당시엔 금이었으니까. 이제 그 저기, 어. 그 도, 저기 그때 금, 금이나 은이 이제 돈이었죠. 금, 은, 동인데 그냥 금, 은으로만 갈게요. 금과 은이 그 당시에는 돈이었어요. 근데 군대를 양성하려면 돈이 많이 들어요. 그러면 어떻게 약간 군대를 양성하려면 돈이 많이 필요한데, 어, 시저가 갖고 있는 금의 양은 한계가 있어. 얼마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하냐요? 네, 시장으로부터, 사채 시장으로부터, 시장으로부터 어떻게 해요? 돈을 빌려요. 금을 빌려요. 그래가지고 군대를 양성했어요. 그러니까 자기 기득권을 마련하기 위해서 시저가. 그래서 시저가 겁나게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빚을 졌어요. 빚쟁이였어요, 시저가. 그래가지고 그 금을 갚기 위해서 시저가 어, 선택한 방법이 뭐냐? 네, 약탈 전쟁입니다. 시저가 이제 저기 갈리아 지역이나 이게, 이 저기 그 북, 이게 북쪽으로 유럽, 프랑스나 뭐 독일, 프랑스 이쪽에 북쪽으로 정복 사업을 가는 데 있어서 그 더 확장 정복 사업을 한 게 금을 약탈하기 위한 목적이었어요. 자, 근데 로마라는 나라에는 일정한 금이 돌고 있었을 거예요. 이제 다른 외국으로 조금씩 왔다 갔지만 거의 그 비슷해, 양이. 그럼, 그러면 그 돈에, 돈이 일정하게 있는 거예요. 지금처럼 막 찍어내가지고 막 풀면 막 돈이 생기는 게 아니라 돈을 찍어낼 수 없는 시대였어요. 그런데 돈을 갚아야 돼. 금을 갚아야 돼, 시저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약탈 전쟁을 나갑니다. 왜? 금을 약탈하기 위해서. 그래서 정복전쟁을 나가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 네. 약탈 전쟁에서 승리를 합니다. 시저가. 그리고 시저가 어마어마한 돈을 정복, 정복, 저기, 정복한 국가로부터 어떻게 나요? 네, 시저가 정복한 국가로부터 금을 다 탁탁 긁어가지고 어떻게 했나요? 네, 빚을 갚습니다. 뭐 빚을 갚았으면 뭐 똑같잖아요. 어, 그렇지가 않아요. 자, 돈을 로마에 있던 금이 돌아다니는 거 그걸 갖다가 사채업자한테 그 도, 금을 빌려가지고 군대 양성하는 데 썼어요. 그럼 그 금을 양성하는 과정에서 그 금은 어떻게 되나요? 로마 사회로 다시 나갔습니다. 금의 양은 똑같이죠. 백이라는 양이 있지만 일부분을 빌려서 군대 양성하는 데서 그 사회로 또 다시 들어갔어요.
로마 사회 때. 근데 백, 백만큼 있었어요. 어. 그 백을, 백에서 한 삼십만큼을 빚을 져가지고 삼십만큼을 군대 양산돼서 쓰기 때문에 그 삼십의 금이 다시 시중으로 다시 들어갔겠죠, 당연히. 그럼 로마 사회는 백이라는 금이 그대로 있어요. 근데 시저가 정복전쟁을 해서 외부로부터 약, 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약탈해가지고 어떻게 하냐. 시중에다가 금을 막 부읍니다. 이제 일단 빚을 먼저 갚아야겠죠. 그럼 삼십인만큼이라는 빚을 먼저 갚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냐. 군대를 더 양성을 합니다. 네, 금이 많이 생겼으니까. 그리고 함선도 더 양성을 하고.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그 약탈한 금을 갖다가 도, 로마 사회 돈을 써서 배를 건조하, 전함을 건조하는 데 쓰고, 이런 병기나 칼, 이런 병참 기지를 건설하는데 어마어마한 도, 금을 갖다가 퍼붓습니다, 로마 사회에. 그럼 예전에는 로마의 백만큼의 금이 시중에 돌았는데 갑자기 금이 삼백만큼이 돕니다. 왜? 시저가 외부 전북전쟁을 해가지고 금을 약탈을 해가지고 그걸 다 그 돈을 갖, 그 금을 갖다가 돈을 갖다가 다 저기 로마 사회에다가 다 퍼부었기 때문에. 그럼 예전에는 로마 사회에 백만큼의 금이 시중에서 돌고 유통이 됐었는데 금이 돈이 근데 약탈해서 삼백만큼이 늘어났어. 로마 사회에서 갑자기 삼백만큼이 돌아요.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네, 금값이 똥값이 됩니다. 금값이 하락을 합니다. 돈값이 하락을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니, 금은 변하지 않고 그 가치도 변하지 않았는데 어, 금은 시세에 따라 변해요. 왜? 예전에는 백만큼 있을 텐데 지금 금이 어떻게 해요? 흔해졌어요, 로마 사회에. 옛날엔 백만큼만 돌았는데 세, 지금 시저가 약탈, 금을 약탈해가지고 싹 부는 바람에 세 배로 늘어났어. 그러니까 어떻게 되나요? 어, 금값이 똥값이 돼요. 어, 이제 이걸 갖다가 요즘 말로 인, 인플레이션 현상이 일어나요, 실질적으로. 예, 물가, 상대적으로 물가가 오른 것처럼 느껴져요. 금값은 똥값이 되고 상대적으로 자산 가격, 물자 가격은 어, 저기 금값이 돼요. 금값은 똥값이 되고 돈값은 똥값. 자, 이게 저기 로마 시대예요. 근데 똑같은데 현상이 다르게 좀 이게 일어난 경우가 있어요. 어, 이게 유럽 식민지 사회, 옛날 스페인도 약간 비슷한 현상이 있었는데 로마하고는 틀려요.
옛날 스페인이 마야에 가가지고 어, 금이라는 금을 다 탁탁 긁어와요. 저기 아메리카 가가지고 그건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 스페인이 엄청난 그 저기 어, 나 뭐 스페인 무적 함대 뭐 해가지고 엄청난 게 이제 저기 부흥을 해요. 왜? 그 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어, 그럼 로마처럼 인플레이션 현상이 일어났겠네요? 음, 좀 비슷한 현상이 일어났는데 그게 심하게 일어나진 않았어요. 보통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유럽이 전 세계를 다 식민지로 이렇게 딱 두면서 전 세계에 있는 금을 다 유럽 탁탁 긁어와요. 유럽으로 금이 모든 금이 모여요. 어, 그러면 옛날 로마 처, 로마처럼 저기 인플레이션 물가가 많이 올라야 하잖아요. 다 올랐겠네요. 그러니까 어, 그렇게 오르진 않았어요. 자, 왜 그럴까요? 어, 여기서 우리가 찾아야 할 게는 문명의 발달, 산업의 발달, 산업의 다양화, 산업의 층계화라고 해요, 이걸. 어. 자, 예전에 우리가 어, 자, 산업의 층계화, 어, 그러면 여기 산업의 층계화는 따로 강의를 하게 해서 본질 강에서 옆으로 벗어나면 헷갈리니까. 자, 왜 그러냐? 돈이라는 거는요, 어, 그게 자, 로마 시대 때는 왜 물가가 왜 저기 세, 세 배의 금이 저기 늘어났는데 물가가 갑자기 인플, 초인플레이션이 일어났어요. 그 당시. 왜 그러냐? 산업 발달, 산업이 더 발달하지도 않고 문명이 더 발달하지 않은 상태에서 돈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유럽의 식민지 사, 식민지 때, 그때도 정복전쟁으로 해서 전 세계는 금을 닥닥닥 긁어가지고 유럽으로 다 들어왔어요. 근데 그때는 그렇게 인플레이션 현상이 안 일어났어요. 그 금, 저기 금 저거로 해서. 우리나라, 우리 저기 세계 인류가 종이화폐를 제대로 쓴 게 얼마 안 돼요. 자본주의에서. 예전에 다 금이었다가, 어, 이게 아직 얼마 안 돼요, 이게. 이제 몇 가지 이제 사례가 있는데, 이게 왜 돈이라는 게 화폐란 개념을 좀 이해를 하시려면 뭐냐면, 자, 그 당시에는 전 세계 로마 사회 때는 문명이 발달이 안 됐기 때문에 산업이 발달 없이 그때 똑같은 상태에서 금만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금값이 똥값이 되는 거예요. 근데 옛날 유럽 식민지 시대 때는 어땠냐? 그때는 상황이 틀려요. 그때는 산업이 계속 꾸준히 발달을 하면서 금이 그만큼 유입이 됐기 때문에 어, 인플레이션이 안 된 거예요. 자, 옛날 유럽 저기 식민지 사회 때 보면 뭐 인쇄, 인쇄 산업이 발달을 하죠.
자, 증기로 해가지고 동력산업 발달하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전기가 발달되면서 다양한 이제 전자제품들이나 전구가 이제 발달을 하죠. 이게 삼 대 문명이에요. 인쇄 문명. 인쇄 문명은 일종의 어, 종이를 통해서 정보를 저장하고 누구나 쉽게 그거를 볼 수 있는 혁명이에요. 정보화 혁명이에요. 이게. 이게 종이로 통해서 정보화 혁명이 먼저 터지는 게 인쇄혁명이에요. 인쇄혁명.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예전에 누누이 말했지만 그 다음에 동력혁명이에요. 그게 증기기관이에요. 자, 세 번째 이제 단계가 이제 넘어와요. 그게 뭐냐? 전기예요. 전기혁명이에요. 자, 전기가 발명이 아니라 발견이에요. 이게 누구, 누구지? 이게 옛날에 제 피레치 만든 양반이 하면서 전기라는 걸 발견을 해요. 프랭, 저, 프랭클린인가? 프랭클린이라는 양반이 그 여, 어떤 저기 연이 날리고인데, 연이 날리고인데, 여기서 번개가 뚜두둑 터지면서 그 당시에 전기라는 거를 발견을 해요. 이 양반이. 그 문명이 이게 저기 보면 삼 대 이게 문명이에요. 이게 삼 대, 삼 대 문명이에요. 인쇄 문명, 인쇄 산업이, 인쇄 산업. 최고 이게 모든 산업을 갖다가 다 이게 복합적으로 키워 올리는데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 인쇄 산업. 어, 유럽에서 인쇄, 저기, 구텐베르크인가? 그 뭐지? 활자본 인쇄 혁명이 일어나죠. 어, 인쇄혁명. 두 번째가 동력혁명. 이제 세 번째가 어떻게 되냐? 어, 전기혁명. 이제 이 단계, 단계, 단계를 거치면서 외부로부터 금이 유입이 되고, 어, 나중에는 화폐를, 종이화폐를 찍어서 막 시중에다 퍼뜨려도 인플레이션이 그게 크게 일어나지가 않았어요. 이게, 이게 식민지 시대예요. 식민지 시대 때부터는 이, 이, 이 여러 산업들이 계속 이게 단계적으로 발달하죠. 대표적인 게 이 세 가지 산업이에요. 그럼 산업이 단계화가 되면 이 시중의 경제의 규모가 커져요. 그럼 이 경제 규모가 커지면 시중에 필요로 하는 유동성, 유동화폐가 많이 필요해요. 근데 금의 단점은 뭐냐면 너무 귀하다는 게 단점이에요. 자, 금은 이만큼인데 금이 경제가 이만큼 했을 때는 금이 이만큼만 있어도 그게 잘 돌아가요. 근데 경제는 이만해졌는데 금은 거의 비슷해. 그대로야. 그럼 어떻게 되냐? 금값이 겁나게 많이 뛰어요.
그러면 경제도 이게 별로 그렇게 안 좋기 때문에 나중에 이걸 갖다가 이게 천신이 다 다가온 건데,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되냐? 신용 화폐장이 그거를 갖다가 대체를 해요. 어, 종이돈 찍어내는 종이돈. 그럼 어떻게 되냐? 신용 화폐장 금과 달리 필요, 그 경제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화폐를 계속 찍어내면 돼. 이해가 되시나요? 자, 여기서 한번 끊고 할까요? 네.